가격이 이게 말이 되나? 라이젠5에 RAM 8기가, SSD 256기가, 40만원대 노트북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영상이 유료 광고는 아니에요. 하지만 아래 쿠팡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링크를 누르시고 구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개발자입니다. 오늘 리뷰할 건 뭘까요? 바로바로 70만원 이하 가성비 노트북 베스트 5입니다. 여러분, 연말이라서 할인도 많고 하다 보니까 노트북이 빨리 품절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또 진짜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아봤거든요. 가격이 올라갈까봐 이번 영상 급하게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70만원보다 저렴한데 가성비 좋은 노트북 궁금하시죠? 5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위 에이수스 2021 Vivobook OLED 15.6. 가격은 649,890원이고요. CPU는 인텔 12세대 i5, SSD 256GB, RAM은 8GB, 그래픽카드는 인텔 아이리스 내장 그래픽, 무게는 1.8kg, 운영체제는 미포함입니다. 인텔의 i5 11세대 1135G7은 12세대 최신 CPU보단 전 버전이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습니다. 특히 12세대가 성능이 더 좋아졌다는 평이 많은데요. 성능이 좋아졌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발열이 더 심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 그건 CPU 코어가 더 빠르게 움직이면서 당연히 성능이 좋아질 거고, 그렇게 가속하면 그쵸? 열이 발생하죠? 그래서 발열을 제대로 잡지 못한다면 최신 CPU가 빛 좋은 개살구가 되기도 합니다. 11세대 인텔 CPU는 이미 시장에서 오래 검증받은 CPU라서 그렇게 꺼리실 필요는 없어요. 엑셀이나 한글로 작업하는 사무직에게는 딱이고요. 포토샵이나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가벼운 선에서는 가능한 정도의 스펙입니다. 영상 보고 인강도 보는 용도로는 완전 딱입니다. 그럼 게임은 어떨까요? 외장 그래픽이 아닌 내장 그래픽이라면 사실 모든 게임을 돌리는 건 어려워요. 하지만 아이리스 내장 그래픽 정도면 롤은 완전히 무난하게 돌립니다. 롤 권장사양이 지포스 9600 GT인데 여기 탑재된 아이리스 내장 그래픽이 한 3배 정도는 빠를 거예요. 롤이랑 비슷한 스펙인 피온이나 캐주얼 게임 정도는 아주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너무 무난한가요? 이 노트북의 특별한 점은 바로 디스플레이거든요. 15.6인치라는 큰 화면에 LED가 아닌 OLED 패널이 탑재되어 훨씬 선명하고 정확한 컬러감을 보여줘요. 게다가 밝기도 200에서 300 정도가 아닌 400니트라서 안 보여서 가까이 눈을 대고 볼 필요도 없습니다. 생각보다 밝기가 너무 약하면 일하다가 열받아요. 밖에서도 이럴 수가 있는데 햇빛 때문에 안 보이면 진짜 일하기 싫습니다. 또한 OLED가 LED에 비해서 눈에 피로감을 주는 청색광이 훨씬 적게 나와서 장시간 노트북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이에요. 사실 대부분 컴퓨터로 하루 종일 일이나 과제를 하니까 디스플레이는 생각보다 우리 눈에 정말 중요합니다. 명암 대비도 100만 대 1이라서 몰입감이 높거든요. 넷플릭스나 영화를 보신다면 체감이 되실 거예요. 특히나 OLED 쓰다가 일반 디스플레이 쓰면 훨씬 비교가 돼서 이 노트북이 좋은지 알게 되실 겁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윈도우가 설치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보통 노트북에 윈도우를 설치하고 노트북 가격이 한 10에서 15만원 이상 더 추가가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윈도우를 따로 15만원에 사는 거랑 노트북에 이미 깔려있는 거랑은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노트북에 깔려있는 윈도우 버전은 DSP거든요. 이 버전은 다른 컴퓨터에서 이 윈도우 키를 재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는 메인보드지만 넘어갈게요. 가격은 정품 윈도우 가격을 준 거와 다름없는데 DSP 버전이 설치되다니 좀 억울합니다. 하지만 직접 정품 윈도우를 구매하신다면 달라요. FPP 버전을 구매하시면 이 노트북에 썼다가 다른 컴퓨터에 썼다가 가능합니다.
영구적으로 한 개의 디바이스에선 무조건 재활용이 가능해요. 중복은 안 되겠지만요. 가격은 거의 똑같이 주고 샀는데 이 정도면 큰 차이죠? 그래서 윈도우로 설치할 수 있다면 아예 FPP 처음 사용자용을 구매하시고 노트북은 가성비 빠방하게 미설치된 걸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4위 노트북입니다. 2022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5, 가격은 673,200원이고요. CPU는 라이젠5, SSD 256GB, 램은 16GB, 그래픽카드는 AMD 내장 그래픽, 무게는 1.85kg입니다. 67만원 노트북이 라이젠5에 램이 16기가입니다. 심지어 쿠팡에선 8기가 제품이 68만원에 판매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쿠팡은 사실 가격을 봇이 주변 사이트를 찾아보면서 자동으로 가격을 최저가로 낮추거든요. 최대한 다른 플랫폼들보다 더 저렴하도록 알고리즘이 계속 돌아가는 거죠. 현재 시점에서 16기가 제품이 다른 사이트에서도 저렴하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은 이거 이벤트가라서 계속 가는 가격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노트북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성능을 설명드리면 제가 매번 추천드리는 슬림3에 비해서 조금 더 좋은 스펙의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PU는 라이젠5 5625U입니다. 슬림3에 사용되는 5500U보다 10% 정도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배터리도 38Wh에서 57Wh로 1.5배 더 큽니다. 그리고 PD 충전도 가능해서 15분 급속 충전으로 2시간이나 사용이 가능해요. 편리하죠? 대신 무게가 0.2kg 더 올라갔어요. 1.85kg이라 들고 다니기엔 조금 무거울 것 같네요. 다음은 3위입니다. 윈도우를 설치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델 2022 Inspiron 15, 가격은 65만 9천원이고요. 4만원 할인 쿠폰이 되네요. CPU는 AMD 4세대 라이젠5, SSD 256GB, 램은 8GB, 그래픽카드는 AMD 내장 그래픽, 무게는 1.68kg, 윈도우 11 설치되어 있습니다. 댓글처럼 딱 보자마자 사고 싶은 그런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이 깔끔한 카본 블랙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로 어디에나 쓰기에도 예쁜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생김새도 중요한 분들에게 딱입니다. CPU는 슬림5 노트북처럼 라이젠5 5625U가 들어가 있네요. 램은 8기가에 SSD 256기가여서 엑셀, 파워포인트 같은 문서 작업하기에 좋은 노트북입니다. 게임은 롤 메이플 가능하고 옵치도 중간 옵션이 무난히 돼요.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지원하고 주사율도 120Hz라서 괜찮습니다. 화면 전환이 많은 영상이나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겐 좋아요. 게다가 블루 라이트를 줄여주는 Comfort View 기능이 있어서 눈에 유해한 청색광 반출을 줄여줍니다. 또 어두운 사무실이나 기숙사에서 작업하셔야 하는 분들에게도 좀 더 편해요. 눈이 피로하지 않도록 상당히 신경 쓴 노트북입니다. 필수인 건 아니지만 지문인식이 들어있고 가격 대비 터치패드 터치감이나 키보드 질감도 좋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가성비 노트북이라고 하면 마감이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 전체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제품입니다. 아쉬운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PD 충전이나 DP4는 없다 해요. 배터리가 41Wh라 어댑터는 챙겨 다니셔야 할 것 같습니다. 대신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어서 굳이 윈도우 구매 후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 시간도 세이브되고 좋죠. 윈도우가 설치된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고 계셨다면 델 인스피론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이 노트북 찾고 엄청 놀랐어요. 가격이 이게 말이 되나. 라이젠5에 램 8기가, SSD 256기가, 이 스펙이 제가 생각하는 사용할 만한 노트북 평균 스펙인데요. 최저 가격이 50만원 중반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스펙보다 더 좋은데 40만원대 노트북이 있더라고요. 2위 HP 2022 노트북 15.6, 가격은 464,610원이고요. CPU는 AMD 4세대 라이젠5, SSD 256GB, 램은 8GB, 그래픽카드는 AMD 내장 그래픽, 무게는 1.69kg, 윈도우는 미포함입니다. 이 노트북도 CPU를 기본 라이젠5 5625U 버전을 탑재했습니다. 5500보다 일단 더 좋죠. 이 정도 가격에 5625U면 대박이라고 봅니다. 램 8기가, SSD 256GB, 사용하기 불편함 없을 적당한 용량을 넣어줬고요. PPT XR 같은 사무용도로도 아주 좋고 인강이나 넷플릭스 보기에도 딱입니다. 이게 끝일까요? 아니, 무게가 1.69kg, 가볍다 할 수는 없지만 40만원짜리 노트북이 무게도 앞에 인스피론 정도의 무게밖에 안 나가요. 제가 소개해드린 5위, 4위 노트북이 1.8kg이라는 걸 생각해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고속 충전까지 지원합니다. 45분 충전만으로 50%까지 충전이 되고 5시간 활용할 수 있어요. 급하게 출장을 가야 하시거나 학교 가기 전에 잠깐만 충전해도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라면 디스플레이가 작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13인치 정도 되겠구나 했죠. 아니 근데 이게 웬걸? 15.6인치더라고요. 화면이나 키보드가 커서 부모님이 쓰기에도 아주 좋아요. 댓글처럼 작은 글씨도 잘 보입니다. 13인치면 영상을 보기에는 조금 답답한 감이 있거든요. 하지만 15인치니 그럴 걱정이 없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윈도우 가격이 15만원대인데 정품 윈도우를 산다고 해도 델 인스피론보다 저렴해요. 카드 할인도 6%나 돼서 여기서 29,000원 더 깎아주더라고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노트북 윈도우 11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윈도우 10을 설치하신 분들은 반드시 업그레이드까지 해주셔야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AS가 걱정이실까요? 쿠팡 안심케어까지 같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6,000원 내셔서 5년간 30만원 무상 보증 받으세요. 직장인, 대학생, 기본적인 문서 작업하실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겠네요. 자, 대망의 1위입니다. 레노버 2021 노트북 15.6, 가격은 671,040원이고요. CPU는 AMD 4세대 라이젠5, SSD 256GB, 램은 20GB, 그래픽카드 AMD 내장 그래픽, 무게는 1.65kg, 운영체제는 미포함입니다. 2위보다 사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노트북이 지금 거의 4달간 판매량 1위에 올라있는 제품입니다. CPU 라이젠5 5500U로 가장 무난한 라이젠 CPU입니다. 앞에 HP 노트북과 이 노트북 중에 뭘 1위로 할지 엄청 고민했어요. CPU 성능과 가격을 따지자면 HP가 우세하고 램이랑 무게를 따지자면 이 레노버 노트북이 우세하더라고요. 하지만 HP는 새로운 신성이고 이 녀석은 계속 엄청 팔렸던 1위 제품이라 일단 왕좌를 이 레노버 노트북으로 정하게 됐습니다. 댓글이 1073개예요. 쿠팡은 댓글을 잘 안 단다는 거 아시죠? 실제 판매수는 5배에서 10배는 될 거예요. 그럼 5000대에서 10,000대니까 엄청나죠? 그 중에서 94%나 만족하고 계시니까 안정성은 충분히 증명되고 있다 봅니다. 성능을 좀 더 얘기하자면 램이 20기가면 좋은 게 인터넷 창을 띄워놓고 카톡을 하면서 동시에 포토샵 작업들도 버벅임 없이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러 프로그램 띄워놓는 분들에겐 딱이죠. 그리고 사실 무게가 가벼워지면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는데 이 적당한 가격대와 스펙, 무게의 밸런스를 맞춘 노트북이라고 생각해요. 내장 그래픽이라고 아쉬울 수 있겠지만 댓글처럼 메이플 옵션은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요. 배그도 옵션을 낮추면 돌아갈 수 있는 노트북입니다. 그리고 레노버 노트북에만 지원하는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높은 성능이 필요할 때는 최대 전력을 사용해서 성능을 끌어올리는 퍼포먼스 모드, 조용한 공간에 사용할 때는 전력 사용량을 최소화하는 콰이어트 모드, 성능과 전력 사용을 적절히 분배하는 밸런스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바꿔가며 사용하신다면 상황에 맞는 최적의 환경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무게는 1.6kg에서 휴대성이 좋고 최대 7.5시간 사용 가능한 긴 배터리 타임도 하나의 장점입니다. 노트북 색상도 4가지나 있어서 컬러가 중요한 분들에게 아주 매력적이래요. 5가지 노트북 모두 정말 괜찮은 노트북이라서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언제든 바뀔 수가 있으니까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